새벽에 막 식은땀도 나고 통증이 심해가지고 잠을 못 자가지고 식은땀도 나고 하길래 아, 너무 탈나서 밤새 땀나고.
오빠가 학교 쉬는 시간에 예나 어린이집 데려다 주고 올까?
밥 먹고 어디 가려고 옷 갈아입었어?
모르게요.
사실 우리 뉴욕이가 이제 어제 격리 해제가 됐는데 오늘 처음으로 밖에 나가요. 친구랑 논다고 하는데 <laughs> 그 친구도 한 달 전쯤 코로나 걸렸던 친구라 괜찮을 것 같아요.
어.
그리고 야외에서 노니까. 근데 너무 무리하지 말고 적당히 놀고 와.
응.
뉴욕이 일주일 만에 학교 가네.
응.
좋아? <laughs> 왜 안 좋아? 어?
안 가고 싶어요.
왜 안 가고 싶어? 오랜만인데.
음.
잘 갔다 와.
음, 알겠습니다.
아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. 에?
에? 예나야, 어린이집 가야지. 지금 일주일도 넘게 못 갔는데 얼른 안 가고 싶어?
어.
진짜? <laughs> 가고 싶어 했잖아.
네, 거기서 최대한 시간 끌어가지고 어, 어린이집 지각해야 돼?
뉴욕에는 일주일 만에 학교 가니까 좋았어?
뭐, 그냥 그렇죠.
둘 다 왜 그래? <laughs> 우리 예나 예쁘게 입었어? 아구 신나, 아구 신나, 아구 신나, 아구 신나. 어디 가요?
여기.
<laughs> 아빠 한번 봐봐. 우리 하얀 토끼랑 오랜만에 가보자. 가자, 고고. 토끼 놔두고 갈 거야? <laughs> 가자. 지금 코로나가 끝나고 저는 또 수술을 하러 갑니다. 지금 탈장이 와가지고 어, 오늘 진료받고 수술을 하게 될 것 같아요. 근데 어제 새벽에 또 코로나 후유증 때문에 잠을 거의 제대로 못 자가지고 지금 많이 피곤한데 또 이것도 통증 때문에 미룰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오늘 가려고 해요. 뉴욕아, 아빠 수술 잘하고 올 테니까 예나 잘 돌보고 있어?
네.
음, 걱정도 안 되지?
음. 해줘.
택시를 타고 가는데 계속 토할 것 같아서 너무 힘들었어요. 몸도 안 좋고 빈속이라서 더 그랬던 것 같아요. 영상에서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온몸에서 식은땀이 나더라고요. 손에서도 나고요. 수술이라 피검사, 소변검사, 심전도 검사, 초음파 검사를 했어요.
지금 검사가 다 끝나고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오늘 수술이 많다고 하네요. 언제 할지 모르겠어요. 지금 링게를 맞고 있어요. 항생제도 맞았고 수술 끝나면 이제 무통주사 단다고 하네요. 지금 오후 네 시가 넘었는데 아직도 수술을 못했어요. 오늘 뭐 수술이 밀려있다고 하는데 아, 좀 너무 많이 늦어지는 것 같아요. 어, 이렇게 아침 저 진짜 물 한 모금도 못 먹고 계속 아침부터 검사받고 했는데 이렇게까지 밀릴 거였으면 아침을 먹고 와도 될 뻔했는데 아, 너무 힘드네요. 수술은 잘 끝났고요. 뭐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어찌됐든 잘 됐습니다. 이제 회복만 잘하면 되겠네요. 여기 무통주사 맞고 있고 여기 배 쪽은 지금 찜질하고 있어요. 얼음 찜질. 밥은 한 시간 정도 있다가 먹을 수 있다고 하네요. 아, 하루 종일 물 한 모금 못 마셔서 지금 목이 너무 말라요. 아, 그리고 배도 너무 고프고요. 아무리 간단하다고 해도 수술은 수술이네요. 새벽에 막 식은땀도 나고 통증이 심해가지고 잠을 못 자가지고 진통제를 주사를 요청해가지고 주사 맞고 조금 잤어요. 그리고 지금 한번 앉았다가 이- 일어났다가 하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일어선 김에 이제 간단하게 씻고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아침 주면 아침 먹고 의사 만나고 그리고 퇴원을 할 것 같은데 택시 타고 <laughs> 집에 가야 되는데 아, 어떻게 탈지. 지금 자세가 그, 그 들어가는 자세가 너무 힘들 것 같아요. 어, 진통제를 한번 맞고 가야 되나 지금 생각 중이에요. 아, 진짜 여러분은 절대 아프지 마세요. 집에 도착했는데 예나가 어떨지 모르겠네요. 아, 잘 지냈어? 살살. <laughs> 여기 여기가 너무 아파서.
아빠 보니까 좋아?
항생제 테스트. 여기도 옛날에 수술을 해봐서 이런 걸 잘 알아요.
아팠어?
아팠지. 근데 이- 저번보다 덜 아프더라.
음.
알고 해서 그런가. 예나야, 아빠 집에 왔어. 아빠 보고 싶었어?
어이야.
뭐, 뭐 하는 거야?
걸려져.
벌러덩 하는 거야?
벌러동했어?
우리 예나의 반가운 표시지?
음, 좋다는 표시예요.
걸려져.
아, 우리 예나 뭐예요?
가능, 가능 같아요.
그렇게 좋아요?
아빠 보고 싶었어?
응.
음. <laughs> 대답이 아닌 것 같은데?
응.
<laughs> 아빠도 예나 보고 싶었어.
오.
응.
먹을게요.
음, 예나 왔어? 예나 뭐 먹어?
닭 먹어.
자, 맛있게 먹어. 으이, 표정이 왜 그래? <laughs> 으이, 맛있게 먹으라니까 표정이 왜 그러지? <laughs> 예나야, 오늘 키즈 카페 간다며?
어.
신났어? <laughs> 지금 뉴파는 수술한 지 삼 일째인데, 어, 삼 일째부터는 진통제 없이도 참을만 하고 진통제 먹으면 많이 괜찮아져요. 어, 회복도 잘 되고 있는 것 같고 그래도 간단한 수술이라 다행이네요. 예나 잘 갔다 와.
토끼.
주먹을 해?
<laughs>
<laughs>
다녀오겠습니다.
네.
우리 예나가 코로나 나은 지 한 일주일 정도밖에 안 되는데, 아, 이제 또 기침 감기가 걸렸나 봐요. 콧물도 나고 기침을 많이 하네. 금요일날 그 어린이집에서 단체로 키즈 카페를 갔다 왔는데, 예나가 저번에도 저희끼리 키즈 카페 갔다 오고 나서 감기 걸렸었는데, 아, 이번에도 또 감기가 걸렸네요. 확실히 면역력이 약한 것 같아요. 예나야, 콧물 말고 어디 아픈데 또 있어?
여기.
아, 머리가 좀 아파? 아이고, 두통이 있나 보네. 열은 재봤는데 다행히 열은 없어요. 우리 병원 가서 한번 진료 받아보자.
응.
응.